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265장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65장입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아멘. 오늘 보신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23장 4절에서 6절 말씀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레위기 23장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첫째 달 열나흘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그달 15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유월절과 무교절이라는 주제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종교력으로 첫째 달에 열나흘 날 14일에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이렇게 이제 여호와의 성회, 여호와의 안식일에 대해서 나누었고요. 사실은 성회의 기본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면서 성회로 모이면서 쉬는 것입니다. 잘 살기 위해서는 열심히 일을 해야 되지만은 하나님의 방법은 6일간만 열심히 일하고 하루를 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나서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절기들과 성회로 공포할 절기들을 말씀해 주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절기가 뭐냐면 5절에 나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첫째 달 열나흘 날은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라. 우리나라 절기로 하면, 우리나라 태양력으로 하면 한 3월 한 23일께쯤 될 겁니다. 이게 종교력이다 보니까 음력하고 비슷하게 돌아가거든요. 어쨌든 첫째 달 14일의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10번째 재앙으로 장자의 죽음을 면했던 그 절기를 지켜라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유월절이 아주 중요한 절기입니다. 왜냐하면 나라가 형성된 절기이면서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는데 그 강력한 제국 애굽으로부터 구원을 받은 놀라운 날이기도 합니다. 이때부터 왕의 마음, 바로의 마음은 꺾이었고 너희 백성들은 나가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물론 나중에 마음이 바뀌어서 홍해 앞까지 쫓아오긴 하지만은 내보냈던 사실이 바로 이 유월절 절기 때문입니다. 그 200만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이 단 유월절 이 한 번 재앙으로 처음부터 이렇게 하지 왜 이렇게 하나님을 질질 끌었냐라고 할 수 있지만은 그 앞에의 모든 재앙들은 애굽의 모든 신들, 잡신들을 징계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이 살아있음을 알리시기 위해서 바로 왕을 완고하게 하신 것입니다. 어쨌거나 하나님의 그 구원을 더 특별하고 더 광대하고 더 놀랍게 그 누구도 무시할 수 없도록 만들기 위해서 이 백성은 내 백성이다 라는 하나님의 강력한 선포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첫째 달, 바로 종교력으로 첫째 달이 된 것은 이 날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달이 첫째 달이 되어버린 겁니다. 하나님, 이 날을 우리의 해에, 우리나라의 첫 해로, 첫 달로 삼겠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왜요? 이때부터 자기네들의 민족이 생성되었다라고 공포, 공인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안식일도 중요한 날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로 영원한 천국을 사모하게 한 아주 귀한 날입니다. 근본적인 날이지요. 그렇죠. 그렇지만은 또 이런 절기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은 이 절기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받은 날, 그래서 여러분, 구원받은 날이 중요한 이 유월절인 것처럼 우리는 안식일을 부활의 날로 지키는 이유도 뭐냐 하면 그렇습니다. 모든 날이 사실은 절기들이 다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그 힘을 보여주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경험을 조금이라도 하게 되면 그 경험을 다시는 잊지 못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나님 고맙습니다 라고 하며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날을 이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다 의미가 없어졌지만은 예수님 때문에 이제는 예수님이 더 이상 모든 것을 다 이루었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유월절을 지킬 필요는 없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부활한 그 날만큼은 우리가 기억하고 지키는 것입니다.
율법이 아니라 은혜로 감사하여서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적인 요소는 전혀 없지만은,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유대교나 또 하나님의 교회나 뭐 안식교나 이런 사람들한테 그들을 율법적으로 지키기 때문에 불리합니다. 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 고마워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여서 예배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전심으로 예배하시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을 기념하여서 지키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나라로 생성되게 한 나라, 바로 우리로 예수님 믿게 된 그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달 15날부터 무려 7일 동안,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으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유월절을 지키는 그 밤에 구운 어린 양 고기와, 물론 피는 문설주에 발라서 죽음의 천사가 넘어갔지만은 급하게 이미 나갈 것을 확정하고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지팡이를 짚고 나갈 것처럼 구운 고기를 먹으면서, 그리고는 무엇을 먹었냐면 쓴 나물과 무교병을 먹는 것입니다. 그것이 유월절을 지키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제는 그 유월절이 형식만 남아 있었겠지만은 일주일 내내 누룩 넣지 않은, 죄를 넣지 않은 떡을 먹고요. 쓴나물을 먹는 것은 우리가 우리 선조들이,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고생하면서 이곳을 탈출했다는 의미로 쓴나물을 먹고요. 구운 어린 양 고기를 먹는 것은 이제 우리가 이 양 때문에, 대신 우리 때문에 소멸한 이 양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감사함으로 먹으면서, 지팡이와 띠와 신을 신는 것은 이제 곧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탈출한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 의미로 무교절을 며칠 동안요? 7일 동안 지키는데 어떻게 잊어버리겠습니까? 잊어버리지 말고 이날을 기념하여서 지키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유월절과 무교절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감격하시고 감동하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나를 어떻게 살리셨는지 기억하면서 주일을 지키시고, 또한 기억하면서 감사하시고, 기억하면서 살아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는 모든 자들마다 주님께서 날 위해서 살리신 그날을 날마다 기억하고 또한 그것에 감사하여서 예배드리고 뿐만 아니라 감사해서 가족과 형제 자매들을 돌아보고 또한 이웃들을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이 땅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정직하고 깨끗하게 그리고 남에게 사랑을 베풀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을 저희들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시어서 이렇게 은혜로 허락하여 주시고 이 날을 기억하고 이래 동안 노동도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성회로 모이면서 예배드리면서 기쁘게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 유월절 날에도 기억하고 항상 쉬면서 보냈던 것처럼 오늘날도 우리가 주일을 주님께서 나를 구원한 날로 여기고 나를 위하여서 부활한 날로 기억하면서 정말로 아무 노동도 하지 않고 주님을 위하여서 헌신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이 날이 율법이 아니기에 못 지킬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주님께 감사하는 것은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며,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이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이 날을 기억하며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붙잡으시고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늘 생각하면서 그 은혜에 감격하여서 감동하여서 깨끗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정직하게 살게 하시며 남에게 또한 힘든 자들에게, 나의 위로가 필요한 자들에게, 사랑이 필요한 자들에게 사랑을 나누는 귀한 만나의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오늘 묵상했던 말씀들을 기억하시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